남욱이의 웃기는 일상. 볼링장에 처음 와봤습니다. 나는 생전 한 번도 쳐본 적이 없어.
이거 칠 거예요.
오! 에이, 멍청아.
남욱 씨 처음이죠? <laughs> 빨리 쳐보세요. <laughs> 갑니다. 야, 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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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려. 오! 오! <laughs>
하나 첫째.
갑시다. 쓰리, 투, 원, 고! 아, 빨리 하세요. 여덟 개? 일곱 개. 핑, 핑, 아, 빨리 하세요. <laughs> 세 개 남았어요, 세 개.
하나 남았구만.
I want you pick me now. 빨리 치세요. <laughs>
나 못하겠다. 어떻게
하나도 못 맞췄어, 얘.
에게?
오, 아깝다. 오, 하나. 아, 졌네요. 졌네요. 내가 이긴 거죠. 구십삼 대 팔십칠. 저희 둘 다 진짜 못 치네요. 보통 백이 넘어야 되는데.
네. 야, 니 뭐해?
아, 까비 까비. 소감이 어떠신가요? 저보다 잘하고 있어요. 첫 번째 판은 제가 이겼고요.
오! 오! <laughs> 스페어야? 와, 다 쳤어요. 예! 나갔고요. <laughs> 네, 망했고요. <laughs> 망했고요. 백 일! 백 일! 백 점 남았다. 백 일. 어, 망했고요. 망했고요. <laughs> 망했고요. 형 졌어요. 저는 한 번에 다 치면 될 것 같은데. 오, 와, 하나 남았네요. 김남욱 씨? 김남욱 씨! 졌어요. 백일 대 구십 끝났네요. 바이바이.
내가 졌네.
네, 내가 이겼어요. 아, 저기요. 그 다음에 박사님. 지금 첫 판 저가 이기고 두 번째 판 저가 이겼어요. 형은 못 이겼어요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그냥.
네, 바이바이.
빠이빠이.